오늘은 경복궁 근처에 빵 맛집이 있다 해서 한번 와봤어요. 친구가 기다리가 있다 했으니까 안녕. 이렇게 담길을 가다 보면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오픈 시간이 10시인데 저희 엄청 일찍 왔어요.
지금이
보이나?
11시 4분. 저희는 카페 아르크.
여기 갑니다. 근데 여긴 공용 주방, 개별 주방, 오피스, 스튜디오, 루프탑까지 다 있네. 크로와상 하나 먹자.
나 기본 크로와상.
근데 이거 스콘도 맛있겠다. 딸기잼 스콘.
크로와상 하나 우리 배고프니까 여러 개.
딸기잼 스콘 먹자. <laughs> 그건 내가 줄게. 이름표를 떨어뜨렸어. 빵이 계속 나오나 봐.
자, 나는
루프탑을 이용하실 고객님께서는 주문 전 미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루프탑을 사용하려면 가지고 올라가야 돼서 기다리는 중. 자리도 엄청 넓고. 왜 여기로 올라가는 거겠죠?
루프탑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까 봤을 때 5층이었던 것 같은데 아마 5층까지 이렇게 걸어 올라가야 한다는 소리? 올라오시다 보면 있습니다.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
아니, 육성도
진짜 좋다. <laughs> 와, 진짜 넓다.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고 진짜 넓고.
내가 한번 자리를 찾게. 움직이면 맞춰주네.
짠.
이걸 포장을 해서 올라와서 먹는 것 같아요. 여기는 카페 공간이 아니라 뭔가 공용 공간? 여기 건물 사용하는 사람들이 다 사용할 수 있는 공용 공간. 가격은 얼마나 하죠?
23,000원이요. 빵 3개에 아메리카노 2개.
아메리카.
23,000원.
요즘 다 그러니까.
내 돈 내산. 짠.
내 영수증 정보 안 나와. 내 카드 정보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다 찾았어.
얘는 크루아상.
크루아상. 이거 보여줘야 되나 보다. 예. 사과 타르트. 얘는 스트로베리 스콘.
얘는 크루아상.
예.
먹어볼게요. 딸기. 칼이 없나? 칼이 없네. 이렇게 먹으라고? 우리가 안 챙겨온 건가? 이렇게 보면 스콘 사이에 버터까지 있는? 그리고 위에 잼이 있는.
초점이 안 맞춰지네.
사실 스콘 맛을 잘 몰라서 뭐가 맛있는지 잘 모르겠어. 그냥 맛있어.
좀 딱딱하진 않고. 근데 버터 맛이 거의.
맛있는데?
왜?
아, 좀 몰래 몰래.
제 중국 그거다.
그래, 내 지금 손을 만질 거야. 만졌다고.
저거 만지고 눈 만지면 눈 먼다는 소문이 있지. 진짜.
소문이야.
아, 그 다음은
사과 타르트. 응?
이거 뭐야? 이거 먹는 건가?
타르트 타지잖아. 이거 빼자, 그럼.
아, 그래, 좋아. 됐어. 어, 되게 폭신폭신해. 아, 사과가 이렇게 안에. 맛있네. 이거 맛있다. 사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딱 시나몬 맛이랑 이게 안에 사과 알갱이가 다 들어있어.
짠. 어, 네.
응.
신기한데?
먹어봐, 먹어봐. 아, 사과 먹었어? 사과 안 먹었지? 사과를 먹어야지. 응.
음, 음.
맛있지? 아는 맛이지만 맛있는.
그거 맞아.
음. 바삭해. 술 맛이 나. <laughs> 술 맛이 나지.
이것도 이렇게. 겉에도 진짜 맛있어 보임.
음. 쌀 하나 먹어봐.
진짜?
됐다. 저희 다 먹고 이제 어디 갈 거죠?
일단 나가려고요. 여기 저희가 한 2시간 반을 떠들었거든요.
맞아. <laughs> 그래서 솔직히 사람도 엄청 많아지고 다 먹고 해서 날씨도 좋고 이래서 한번 산책을 가보겠습니다.
나갈 때 됐어. 맞아, 맞아. 아까 제대로 못 봤는데 여기 뒤에 보면
기와집.
카페도 되게 좋아요.
솔직히 저기 보면 보일지 모르겠지만 청와대도 보임.
맞아, 맞아.
저기 어딘가 청와대가 있어.
그래서 내려가서 북촌 쪽 한번 걸어봐요.
산책 겸.
여기서 인생샷도 하나만 좀 찍고. 알았지?
<laughs> 그럼 이따 북촌에서 만나요. 안녕.
여기 종로도서관 있길래 한번 들어와 봤어요. 산책하는 사람들도 있고.
초등학교처럼 보이는 곳도 있습니다.
놀이터다. 응.
여기는 사직단. 종로도서관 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사실 길이 이어졌다고 제가 당당하게 얘기했지만 길이 이어진 건지는 사실 잘 몰라.
아,
다리 좋아서 걸어도 될 것 같아, 그치?
맞아. 유치원 차.
유치원차.
종로도서관이 유명한가?
여기도 약간 국가가 하는 그거지 않을까? TMI. <laughs>
TMI. TMI라는 노래 있는데. 알아?
진짜 TMI죠? <laughs>
<laughs> 진짜야, TMI라는 노래가 있어. 야, 부를 순 없지만.
약간 TMI를 넣자면 여기에 팥죽 맛있는 집이 있습니다.
맞아, 맞아.
저 앞쪽인 것 같아요. 저 집인 것 같아요, 아마.
저희가 동짓날 팥죽을 먹겠다고 이쪽을 한번 왔었는데
사람 진짜 많고 팥죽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맞아. 타이밍 좋게 와서 많이 기다리지도 않고
동짓날엔 팥죽이지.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왔네요.
하지만 아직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했다는 점.
저희의 목적지가 북촌 한옥마을.
북촌 한옥마을.
오빠가?
매워?
아니, 그냥 약간 달달한 옛날에 진짜 학교 앞에서 파는 1,000원짜리 컵떡볶이 맛?
달달해?
맛있어.
음,
맵지도 않고 약간 달달한데 이만큼 2,000원.
괜찮네. 요즘, 응.
가격이 싼 것 같아요. 맛있네. 전통거리 인사동입니다. 자, 오른쪽에 보면 전통 그 나무 조각이 있어요. 천하대장군이랑 지하여장군. 악귀를 물리치려고 마을 초입에 놔두는 건데 여기 사람 진짜 많죠.
인사동은 언제 와도.
한국인도 많고 외국인도 많고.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는 한국적인 거리라서 영어로 되어 있는 간판이 없어요. 그래서 뭐 이니스프리라는 한국의 그런 화장품 가게 브랜드도 다 한글로 적혀 있습니다.
갑자기 백숙집.
가쁜 백숙.
가쁜 백숙.
완탕했어요.